오늘 제가 가져온 게임은 Grouls라는 스팀 게임이고요. 가격은 4,500원입니다. 스토리는 데니스로서 버려진 집의 오싹한 비밀을 밝혀내세요. 신체 부위를 모으고 퍼즐을 풀고 무서운 실체들을 탈출하세요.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 게임에 들어왔는데요. 분위기가 일단은 상당합니다. 지하실에서 시작을 했네요. 라이터 하나 얻었고요. 마네킹 하나 있고. 아기 소리가 들린다? 얘인가? 얘 울고 있니? 생긴 게 진짜 괴물같이 생겼다. 이거는 전에 했던 게임에서 나왔던 마네킹인데 되게 반갑네요. 구조물도 똑같아. 약간 공유하는 것 같은 뭐 그런 건가? 이거 뭐지? 체스판 같은 게 놓여져 있네요. 마네킹 사라졌다. 마네킹이 이거를 여기다가 올리면? 뭐 나왔나? 일단은 잠시만요. 저 뭐 할 게 있어요. 일단 저기다가 옮겨보자. 뭔가 나올 것 같아. 이거 옮길 수 있는 건가? 옮길 수 있다. 됐다. 아, 힘들었다. 아, 진짜 옮긴 것도 아닌데 왜 몸에서 땀이 나죠?
씨, 깜짝이야. 아니 미친. 뭐야? 왜 그러는 거야? 편지가 있네요. 이 오래된 저택에는 벽 사이에 숨겨진 과거가 남아있습니다. 집안 구석구석에서 과거 비극의 메아리가 울립니다. 밤이 되면 방 안을 힘겹게 돌아다니는 그림자들은 안절부절 못하는 영혼의 존재를 암시합니다. 한때 이곳에 살았던 사람들의 목소리가 복도에 울려 퍼지는 것 같습니다. 뭔 소리지? 별소리가 울리는데요? 아, 이 소리였구나. 뭐지? 뭔 소리야? 비밀번호가 있네요? 세 자리. 8. 첫 번째 거 8. 아, 여기는 아직 못 지나가요. 첫 번째 거 8. 도서관에서 오래된 일기장을 발견했습니다. 두 페이지 사이의 글은 이곳에서 일어난 일의 진면목을 적나라하게 드러냅니다. 이 집 벽에는 사랑과 배신, 살인의 암담한 이야기들이 유령처럼 남아있습니다. 한때 행복한 가정에 살았던 이곳이지만 일기장을 읽다 보면 안절부절 못하는 존재의 그런 느낌이 느껴집니다. 아, 첫 번째 건 8이고 아까 그 지하실에서 봤던 아기가 작아졌어요. 85 85 2549. 비번? 이건가? 2549.
열렸다. 8 8 5. 오, 반갑다. 8 5. 커터칼 얻었고요. 그럼 이제 이걸 사용하는 거야. 8 5 8 5. 859. 마지막 하나. 에히, 깜짝이야. 859. 859 하나 얻었어. 아니, 859 얻었다는 게 아니라 859. 기름도 하나 얻었다. 859. 859. 그 마지막 하나는 뭐지? 됐어. 오케이. 859. 그냥 하나는 찍을까? 하나는 찍을까 그냥? 이쪽 먼저 가보자. 뭔가 나올 것 같은데. 가위 얻었고요. 나는 이거 하나 풀어야 돼. 8, 5, 9. 단. 나 찍어. 1. 됐다. 역시 1은 영원하다. 1일 줄 알았어. 풀어야 돼. 뭔가 굉장히 순조롭네요. 다행히도. 어이씨.
부엌에서 잊혀진 요리책을 우연히 발견했습니다. 요리법 중에는 식사뿐만 아니라 이곳에서 일어난 의문의 실종과 살인의 흔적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. 책을 들여다보면서 이 집에서 일어난 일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고, 아직도 여기에 어떤 어둠의 힘이 남아있음을 느낍니다. 오케이. 어휴, 야, 깜짝이야. 내가 놀래키는 거 잘하네. 유령의 집에서 알바하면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? 여기도 익숙하다. 도끼 얻었어. 7B. 7B. 이 집 거실에서 저는 오래된 거울을 발견했습니다. 그것을 바라보면서 반사된 얼굴들이 한때 이곳에 살았던 사람들의 얼굴들일 수 있다고 상상해봅니다. 하지만 몇몇 얼굴들은 낯설고 아마도 그것들은 고대부터 이곳에 있었던 사람들에 의해 남겨진 흔적들의 일부일 것입니다. 제가 볼 때마다 저는 거울 뒤에서 무언가를 보고 있다는 것을 느끼지만 뒤로 돌아설 때 그곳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. 얘 뭘 먹고 있니? 응? 7B. 아, 이 소리였구나. 뭐야? 1 1 1 일단 B7 마지막 1. 그건 뭐지? 뭐 끼우는 건가? 아니면 누르는 건가? 다 눌러지지는 않아. 아마 뭘 하는 것 같아. 9 C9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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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791 791인가? 79 B?
어? 아저씨. D. D3? 어? 3, 9, 7, 1 3, 7, 9, 3 4, 7, 9, 3 5, 7, 9, 3. 어? 뭐야, 어떻게 했노? 793. 그럼 저건 뭐야? 의미가 없는 건가? 저 1이 뭐냐고 대체. <laughs> 왜 고생한 건데 갑자기야. 뭐야 얘. 이게 뭘까? 키. 키 얻었어, 키. 얘 안 무섭고요. 오케이. 자, 이제 여기서 뭐 하는 걸까? 뭐지? 오, 깨진다. 에이, 식상하다 이거. 에이, 재밌는데 나는 괜찮아요. 깜짝이야. 죽었니? 오, 얘가 퇴치했어. 이렇게 됐나? <laughs> 일단 한번 휘둘러 봤는데 이게 정답이었네. 아, 여기구나. 내가 왜 헤맸던 거지? 여기에 들어올 생각을 1도 안 했네.
정원에서 오래된 묘비 하나를 발견했어요. 묘비 뒤에 적힌 글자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닳아 없어졌지만 여전히 읽을 수 있는 글자들입니다. 이 묘비가 누구의 무덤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밤에 묘비 주변을 배회하는 누군가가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불안한 것은 묘비 바로 옆에 있는 나무들의 그림자가 이 묘비의 존재를 어떻게 강조하는 것 같냐는 것입니다. 열렸다. 제 묘비로 가겠습니다. 가자. 자, 이제 마무리를 지을 때가 온 것 같습니다. 얘들아, 난 가볼게. 얘들아, 난 가볼게. 자, 게임이 이렇게 끝이 났는데 정말 재밌게 한 것 같습니다. 퍼즐이 정말 어렵고 혼자 하는 거다 보니까 일부 장면에서는 잠깐 참고한 게 있었습니다. 그럼에도 정말 어렵게 저 혼자서 풀어낸 것도 있다 보니까 아무튼 깨니까 되게 기분이 좋네요. 그럼 다음에 또 좋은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.